안녕하세요. 한식고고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이렇게 식혜 만들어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얼음, 살얼음 동동 뜨는 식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식혜를 해볼 텐데요. 이게 엿기름 가루 500g이에요. 뒷면을 보니까 식혜 만드는 방법하고 레시피가 나와 있어요. 그거대로 한번 해볼게요. 엿기름 가루 냄새를 맡아보니까 엿기름 특유의 그 달콤한 향이 나요. 요거를 베주머니에, 가루를 베주머니에 넣고 끈으로 꽁꽁 동여 매주세요. 내용물 나오지 않게. 그런 다음에 물을 5리터 부어줍니다. 물론 미지근한 물을 부어주면 더 좋아요. 5리터를 부어준 다음에 약간 조물조물 젖어들게 한 다음에 요거를 30분 정도 불릴 거예요. 엿기름이 충분히 잘 우러나도록 얘를 30분을 둡니다.
그 사이에 밥을 할 텐데 맵쌀로 해도 되고 찹쌀로 해도 돼요. 자, 이거 밥을 하는데 물을 많이 넣지 말고 고두밥으로 약간 된 밥. 이 엿기름 지금 30분 정도 불렸고요. 이걸 충분히
조물조물 치대면서 최대한 엿기름물을 빼주세요.
짰으면 요거를 한번 꼭 짠 다음에
이 앙금물은 일단 그대로 받아 놓을게요. 그리고 이것도 아까워서 물 조금 더 넣고 1리터 좀 안 되게 넣고 한 번 더 짜냈어요. 이 베주머니 안에 있는 엿기름 찌꺼기는 버립니다.
처음에 우린 엿기름 물에다가 두 번째 우린 거 저거 섞어주고, 요 엿기름 물은 2시간 동안 가만히 둘 거예요.
이제 2시간 지난 다음에 녹말물 받아놓은 거 가만히 둔 거 위에 맑은 물만 이렇게 받아냅니다. 밑에 가라앉은 앙금은 되도록 덜 들어가게 이렇게 부어주세요. 앙금이 좀 들어가기도 하는데 괜찮아요. 맛은 상관이 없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아까 한 밥을 2공기 넣을 거예요. 따뜻하면 좋고 찬밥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요거를 잘 풀어지도록 조물조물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 전기밥솥을 이제 보온에 4-5시간 두어서 이 밥알을 삭힐 거거든요. 조금 더 잘 삭히게 하기 위해서 설탕을 한 스푼 정도 넣어도 더 잘 삭는데 저는 그냥 합니다. 저는 지금 이거를 전기밥솥을 쓰는데 집에 있는 압력밥솥에 해도 되는데 보온으로 해야 돼요. 취사를 누르면 절대 안 되시고요. 이렇게 한 4-5시간을 두면은 밥알이 삭어서 오히려 떠오르기 시작하거든요.
예, 5시간 조금 안 됐는데 이렇게 밥알이 삭아서 위로 떠올랐어요. 예, 이제 그러면 끓이기만 하면 돼요. 이제 삭아서 그 특유한 식혜 냄새가 확 올라와요.
이제 끓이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 전기밥솥은 취사를 누르면 이게 끓거든요. 압력밥솥은 안 돼요. 취사. 압력밥솥은 따로 덜어내서 끓여야 돼요.
이때 생강을 100g 정도 얇게 슬라이스해서 같이 끓이면 그 생강의 은은한 향이 나서 좋아요. 처음부터 설탕을 넣지 않고 끓기 시작할 때 설탕을 넣어줄 거예요. 참 깜빡 잊을 뻔했는데 이거 끓이기 전에 이 밥알을 조금 따로 받아 놓을게요. 찬물에 담가 둘게요. 이렇게 해서 당분이 빠지면 나중에 이렇게 동동 뜨는 식혜 위에 밥알 동동 뜨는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이제 생강을 넣으려면 지금 넣으셔야 돼요. 끓이기 시작할 때. 이때 전기밥솥에 넣고 취사를 눌렀잖아요. 이때 끓어 넘치지 않도록 끓는 시점에 잘 열어야 돼요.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은 다음에 끓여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팔팔팔 막 넘칠 수가 있어요. 이 거품은 보기에 좀 그래서 그렇지 나중에 그냥 없어져요. 찝찝하면 좀 걷어내시는데 이게 뭐 기름도 아니고 나중에 이제 다시 이렇게 다 잦아들거든요. 이제 지금 이렇게 끓을 때 설탕을 넣는 거예요. 일단 한 컵을 넣어보고 또 두 컵을 넣고 설탕을 두 컵을 넣는데 일단 맛을 보세요. 왜냐하면 엿기름에 따라서 이게 또 단맛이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많이 달지 않아서 이제 더 넣을 거예요. 영상에는 안 찍혔는데 한 컵을 더 넣었어요. 그래서 저는 총 3컵을 넣었고 좀 더 많이 달달하게 먹고 싶다면 4컵을 넣으면 되는데 그건 각자 입맛에 맞추세요. 단맛 맞췄으면 5분 정도 더 끓인 후에 불을 끄고요. 마지막으로 끓였으면 얼른 꺼내 놓으세요. 그래서 식혜를 빨리 이제 식히세요. 아까 삭힌 밥알 찬물에 건져 놓은 거 건져 물기를 쭉 빼서 두세요. 이렇게 식혜를 붓고 위에 아까 그 밥알 당분 뺀 거 이렇게 띄우면 이뻐요. 그냥 끓인 건 가라앉거든요. 근데 모양은 안 예뻐도 팔팔 끓인 게 더 맛있어요. 식구들 먹을 건 그냥 이렇게. 시간은 좀 걸리지만 어렵지 않은 식혜 만들기 꼭 도전해 보세요.